말의 실수에 대한 좋은 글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 북글 일기장에 한번 메워봤습니다. 시경에 나오는 말로서 백규지점 상가마야라, <laughs> 그리고 사언지점 불가위야라. 한문말이라서 좀 어렵긴 하지만 너무 좋은 말입니다. 옥에 티는 갈아서 없애버릴 수가 있지만 이 말의 결함, 말의 실수 이런 것들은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시경에 나오는 말이었죠. 우리가 한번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고 평생에 단 한 번이라도 생각 없이 툭 던진 말이, 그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히기도 합니다. 말 조심해야 되겠죠? 말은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. 생활 속에서 그리 쉽게 되지는 않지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되겠죠. 상대방 입장을 다각도로 생각하고 그것을 고려해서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말 한마디에 사람은 감동을 받고 심지어 눈물까지도 흘립니다. 말 한마디로 사람 간에 살인도 일어나기도 하죠. 지각 있는 한마디와 생각 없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는 하늘과 땅 차이죠.
스릴이 있어요.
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은 우리가 많이 들어왔고 그런 말도 자주 활용해왔죠. 말은 결코 허언이 아니다. 거짓말이 아니다. 사람에게는 말은 두 번, 세 번 생각하고 그것을 보고 삼사일언이라고 하죠. 신중함을 지녀야 우리 모두가 웃을 수 있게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. 등산길에서 해동동 수원지 둘레길을 거닐면서 아침 북글 일기감으로 썼던 이 내용을 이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려고 애쓰는 남자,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